할렐루야. 주님의 사랑과 축복으로 오늘도 정시 매일 예배 함께하는 유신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십일월 십이일 목요일 날마다 기쁨의 예배, 주님과 신나는 동행 시작합니다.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사십육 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찬송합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한 목소리로 매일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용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부터 삼 장 오 절까지의 말씀인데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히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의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사랑과 평강이 오늘도 어, 여러분 마음과 생각과 범사에 가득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하신 것은 제이 차 전도 여행 때입니다. 주후 사십구 년부터 오십이 년까지가 제이 차 전도 여행 기간인데요. 만으로는 삼 년, 햇수로는 사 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차 전도 여행의 특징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지방에서의 전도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지요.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고 바다를 건너 마케도니아로 건너가게 되는 겁니다. 여기로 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마케도니아 사람에 대한 환상을 보고 마케도니아로 가게 되는데, 첫 번째 성 빌립보에서 전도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나 데살로니가에서의 전도가 유대인들로부터의 극심한 저항과 적대를 받게 되었고 결국 거기에서 부득이 베레아로 옮겨가시게 됩니다. 얼마나 악질적이었던지 거기까지 쫓아와서 핍박하게 되었고 결국 바울 일행은 베레아를 떠나 아데네로 그리고 고린도로 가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에서의 기간은 오래지 않습니다. 수개월이 되지 않아요. 한 달 정도 또는 두 달 정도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짧은 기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놀라운 복음의 성과를 얻게 되는 거죠.
데살로니가는 당시 마케도니아 지방의 행정수도였어요. 인구는 한 이십만 정도가 됐다고 하는데, 그 마케도니아, 여러분 지금의 그리스라고 하는 나라 중간을 잘라서 북쪽은 마케도니아, 남쪽은 아가야 이렇게 보거든요. 마케도니아 지방의 가장 중심적 도시가 데살로니가, 빌립보, 베레아 뭐 이렇게 되겠지요. 밑에 아가야 지방은 중심 도시가 아덴 그리고 고린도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만큼 여러분, 마케도니아 선교에 있어서 데살로니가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다고 하는 건 놀라운 그런 일이고 또 의미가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곳에 세워진 교회를 통해서 그 도시뿐만 아니라 주변 지역에까지 놀랍게 복음이 역사하게 되었기 때문임을 보게 되는 겁니다. 짧은 기간 사역하고 떠났으니만큼 안타까움이 많이 있지요. 또 걱정하는 마음도 있고요. 그래서 아덴에 이르게 되었을 때 거기에서 디모데를 보내게 됩니다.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로 보내게 되는 거죠. 너는 가서 교회 형편이 어떤지 상황이 어떤지 좀 살펴보고 오너라 해서 바울의 사자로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게 되는 겁니다. 그곳에 가서 있다가 바울께서 고린도에 가서 전도하실 때 그때에 고린도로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 몇 개월이 아마 걸리지 않았을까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하는 말이 그들이 그 어려움 중에서도 정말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또 아름답게 신앙생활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 말씀이지요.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얼마나 다양하고 또 얼마나 또 정말 애틋한 일입니까? 그 어려움 중에서 환난 중에서도 그렇게 믿음으로 굳건히 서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한 이야기가 사도 바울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또 기쁨이 되었는가, 또 그러면서 그의 마음에 안타까움과 안쓰러움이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뭐냐? 어, 재림의 문제, 심판의 문제, 종말의 문제, 그 문제지요. 어떤 자들이 교회 안에 와서 이미 재림이 왔다, 어, 이미 그런 어떤 그 이 옳지 않은 복음을 왜곡하는 그러한 요설로 성도들을 미혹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바울이 이와 같이 데살로니가서를 쓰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첫 번째는 그들의 믿음을 축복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그들이 갖고 있는 그런 신앙적인 문제를 바로잡아주기 위해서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를 쓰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데, 그로 인하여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게 바로 재림에 대한 문제, 종말에 대한 문제임을 보게 되는 겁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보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도 이제 마지막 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주시는 말씀이 먼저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올리고 있습니다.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한다 라고 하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너희를 생각할 때 너희의 믿음, 그리고 너희의 인내, 너희의 충성됨, 이런 것들 너무너무 귀하죠. 그런데 이것으로 인하여 너희에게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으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떻게 너희가 구원받았는가? 어떻게 해서 너희가 이렇게 축복된 삶을 살게 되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택하신 은혜라는 거예요. 처음부터라고 했습니다. 처음부터라고 하는 것은 너희가 만들어지기 전부터, 이전부터, 미리부터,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미리부터 너희를 택하셨다, 그러한 얘기입니다. 두 번째, 그와 함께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셨다. 성령의 거룩게 하심과, 이제 너희가 어떻게 거룩해졌느냐? 너희가 어떻게 거듭나게 됐느냐? 그것은 네 공로가 아니라는 거죠. 네 능력이 아니에요. 성령의 세례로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너희의 모든 죄를 소멸하시고 정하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그러므로 해서 너희가 거룩해졌다 하는 거죠. 세 번째, 진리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진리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여러분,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는 거예요. 믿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았느냐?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이죠.
택하심 받은 은혜, 거룩케 하신 은혜, 구원하신 은혜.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죠. 너희들 하나하나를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강력하게 어? 은혜로 역사하셨는가 하는 것을 보게 되기 때문이라 라고 하는 얘기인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고 믿음으로 사는 것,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능력으로 사는 것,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인하여, 능력 주심을 인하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하심으로 인하여 감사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데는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그 목적이 뭐냐? 십사 절 말씀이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죽음 가운데 머물러 계지 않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으로써 잠자는 모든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생명의 열매, 부활의 열매, 영생의 열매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그건 부활의 영광을 말하는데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영광이 여러분 우리에게도 나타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영광을 주시기 위해서, 그 영광을 누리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는 거죠. 또 하나 여러분, 그러므로 인하여 영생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음으로 영생을 얻게 되는데 영생은 미래적 사건이 아니에요. 현재적 사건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생명 안에 있는 것, 참 감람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합되어 있는 것, 이것 자체가 영생이거든요. 영원한 생명이신 하나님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내가 이미 생명을 얻게 된 거예요. 영생의 축복, 영생의 능력, 영생의 영광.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은 바로 이와 같은 영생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이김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것에 대하여 이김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죄와 사망을 이기실 뿐만 아니라 악한 마귀를 이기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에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영광을 얻게 하시려고, 부활의 영광, 영생의 영광, 이김의 영광, 이런 영광을 얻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십오 절 말씀이죠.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그러므로 너희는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전통이 뭐냐 하면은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바울이 전한 복음이지요. 그리고 바울이 편지를 통해서 전한 그런 복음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아는 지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온갖 거짓되고 또 왜곡된 그런 복음들이 많아요. 이단들은 얼마나 얼마나 교묘합니까? 특히 여러분, 사단의 능력을 받은 거짓 선지자는 얼마나 얼마나 또 아주 교묘하고 기가 막힙니까? 성도들을 미혹하거든요. 거기에 미혹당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 굳건하게 서는데 어디에 굳건하게 서느냐? 내가 너에게 전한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거기에서 굳건히 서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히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자, 복음의 핵심이 뭐냐 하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첫째, 사랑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기 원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우리를 사랑하시고, 두 번째, 영원한 위로. 영원한 위로. 여러분, 참된 위로는 하나님 앞에 상급이에요. 아멘. 부활과 영생, 이것보다 더 큰 위로가 없어요. 죽어도 사는 능력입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의 칭찬과 상급입니다. 이것보다 더 큰 위로가 없어요. 여러분, 이런 위로를 늘 성령으로부터 말씀으로 인하여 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위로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참된 위로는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주는 위로는요, 잠시 즐거움의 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 이것은 정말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영광, 영원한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위로, 하나님 나라로 인한 위로, 하나님 주신 위로 늘 넘치게 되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 좋은 소망, 소망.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죠. 영생의 소망이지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의 영원인 거예요. 하나님의 평강 안에서의 영원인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생명과 평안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평안 안에서의 영원이죠. 여러분, 이런 축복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는데, 이거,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바울이 말로나 편지로나 전하, 가르치고 전하고자 했던 전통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전통 위에 굳건히 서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허탄한 것, 요설된 말, 이것에 흔들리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의 참된 영광, 위로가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여러분 하나님 나라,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인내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끝으로 형제들아 하면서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삼 장 일 절의 말씀이지요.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아멘. 우리를 위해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두 가지의 기도를 부탁하는데, 하나는 복음이 너희에게서와 같이 모든 사람에게 퍼져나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주의 복음이 능력 있게 전파되기 위해서 기도해달라 하는 거죠. 두 번째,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여러분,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자만이 믿음의 축복을 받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 없는 자는 이 비밀을 몰라요. 이 영광을 몰라요. 이 소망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복음 전하는 자를 대적하고 핍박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데, 그러한 부당한 자, 악한 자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건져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달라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복음 전함에 있어서 우리 힘으로 안 되죠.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되고요, 지켜주셔야 되고 능력 주셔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특별히 주의 일에 헌신하는 분들을 위해서 중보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행하시리라 하는데, 삼 절에 주는 미쁘사, 주는 미쁘사. 여러분, 우리 주님은 너무너무 고마우신 분이에요. 너무너무 아름다우신 분이에요. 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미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너무너무 선하시고 아름다우신 분이세요. 그러므로 항상 우리들에 대한 선한 선한 열심을 갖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로 인하여 애를 태우시고 걱정하시고 또 안타까워하시고 조바심을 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로 인하여 설레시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자라고 믿음으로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는 것을 기대하시면서 우리 주님께서 늘 설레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여러분을 지키시고 항상 주님의 눈과 마음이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나를 정말 기대와 설렘으로 바라보시는 주님의 그 눈길을 기억 생각하면서 오늘도 믿음 안에 서기를 원하는데요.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가 또한 우리들을 향한 은혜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영생을 얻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영광에 동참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늘 그 은혜로 인하여 이렇게 세움받았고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은 지금도 계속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늘 주님의 능력 의지하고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무엇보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야 되겠습니다. 장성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령 열매 주렁주렁 맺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오늘도 날마다 기쁨의 예배, 주님과 신나는 동행을 통하여 경건한 일과를 세우고 성령 충만하고 성도 영화가 나타나기를 기대하며 열망하는 주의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